조선왕조에는 모두 27명의 왕이 있었는데 이들의 평균 수명은 약 47세 정도였다고 하죠. 이들 중에서 가장 오래 살았던 사람은 바로 21대 국왕이었던 영조로 평균 수명의 2배 가까이 되는 83세까지 살았다고 합니다. 보통 조선의 국왕은 한 달에 6번씩 내의원의 의원들로부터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영조는 매달 11번씩이나 검진을 받았으며 52년 동안 총 7,000번이 넘는 건강검진을 받았다고 하니 어쩌면 이게 바로 그가 장수를 했던 비결일지도 모르겠네요. 조선을 건국한 태조 이성계는 원래 앓고 있던 지병이 있지는 않았지만 아들들이 다음 왕위를 둘러싸고 서로의 목숨까지 빼앗는 난을 두 번이나 일으키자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은 것이 화병으로까지 발전했죠. 태상왕으로 물러난 이후에는 중풍이 악화되면서 결국 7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3대 국왕인 태종은 왕위에 오른 지 13년째부터 심한 관절염을 앓으면서 맨손으로 물건을 집기도 힘들 정도가 되었죠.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상왕으로 물러난 태종은 54세가 되던 해에 사냥을 나갔다가 돌아온 후 갑작스러운 고열에 시달리며 혼수상태에 빠졌다가 급성폐렴으로 사망했다고 합니다. 한반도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국왕이라 평가받는 세종은 평소 운동을 거의 하지 않았던 데다가 극단적으로 고기를 좋아했던 식습관 때문에 말년에는 눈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많은 병을 앓고 있었죠. 정확한 사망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실록에 나온 그의 증세를 보면 허리디스크와 임질, 수전증, 당뇨합병증 등 온갖 병에 다 걸려서 몸이 망가진 끝에 사망한 것으로 짐작됩니다. 5대 국왕인 문종은 원래 몸이 약한 왕은 아니었지만 어머니인 소헌왕후와 아버지 세종이 연달아 세상을 떠나자 지극한 효자였던 문종이 연달아 3년상을 치르면서 급격히 몸이 약해진 것으로 짐작되는데요. 그는 왕위에 오른 지 2년 만에 등에 난 종기가 악화되면서 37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죠. 6대 국왕인 단종의 경우 실록에는 단종이 장인인 송현수와 숙부 금성대군의 죽음을 전해 듣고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스스로 목을 메었다고 되어 있지만 후대 왕들이 단종에 대해 얘기한 기록을 보면 사약을 거부했다가 다른 사람에게 살해된 것으로 짐작됩니다. 7대 국왕인 세조는 문둥병에 걸린 이후로 매일 불면증에 시달려야만 했는데 계속되는 악몽과 불면증 때문에 결국 신경쇠약에까지 걸린 끝에 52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죠. 8대 국왕인 예종은 발에 난 상처로 세균이 들어가면서 패혈증으로 사망했고 9대 국왕인 성종은 배꼽 밑에 갑자기 종기가 생겼는데 이것이 급격하게 악화되면서 38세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10대 국왕인 연산군은 폐위된 후 강화도 교동에서 유배 생활을 하던 중 자신의 아들인 이황이 사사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후부터 아무것도 먹지 않은 채 괴로워하다가 사망했다고 하네요. 14대 국왕인 선조는 중풍이 갑자기 악화되면서 대신들에게 영창대군을 잘 부탁한다는 유언을 남긴 뒤 55세의 나이로 사망했는데 그날 선조가 먹었던 수라를 준비한 궁녀 중에 광해군의 총애를 받았던 김계시가 있었기 때문에 선조가 마지막으로 먹었던 음식에 독이 들어있었던 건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15대 국왕인 광해군은 폐위된 후 처음에는 강화도로 유배를 가게 됐는데 이후 청나라에서 광해군의 폐위를 명분삼아 조선의 내정에 간섭하려는 시도를 하면서 제주도로 유배지가 옮겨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60이 넘은 나이로 머나먼 제주도까지 이동을 한 데다 그곳의 척박한 생활 때문인지 급격히 건강이 악화되면서 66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죠.
17대 국왕인 효종은 젊은 나이에 의료사고로 목숨을 잃었다고 합니다. 1659년 4월 머리에 종기가 나기 시작한 효종은 1년 전 자신의 종기를 성공적으로 치료했던 신각위라는 의관을 불러들였죠. 신각위는 평소 수전증을 앓고 있었음에도 굉장히 침을 잘 놓기로 소문이 난 의원이었고, 예전에 효종의 종기를 치료할 때도 침을 썼기 때문에 효종은 신각위에게 이번에도 침을 쓸 것이냐고 물었죠. 그러자 신각위는 종기에 있던 독이 얼굴로 흘러내리면서 농증이 생기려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침을 놓아서 나쁜 피를 뽑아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때 신각위와 함께 효종의 부름을 받고 온 유후성이라는 의관이 머리는 위험한 부위이기 때문에 경솔하게 침을 놓아서는 안 된다며 말렸지만 효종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신각위에게 침을 놓을 것을 명했죠. 잠시 후 신각위가 침을 놓은 곳에서 피가 나오기 시작하자 효종은 후련해진 얼굴로 신각위가 아니었다면 병이 더 커질 뻔했다며 안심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효종의 머리에서 피가 멈추지 않고 계속 솟아나오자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은 의관들이 급히 효종의 머리에 피를 멈추게 하는 약을 발랐지만 끝내 피가 멈추지 않으면서 결국 효종은 과다출혈로 사망하게 되죠. 누가 봐도 명백한 의료사고였기 때문에 신각위는 왕을 해친 죄로 교수형을 받아 목숨을 잃게 됩니다. 20대 국왕인 경종은 35살이 되던 1724년부터 소화불량과 설사에 시달리기 시작하더니 8월이 되어서는 거의 한 달 동안이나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할 정도로 상태가 좋지 않아졌다고 하죠. 이때 세제였던 영조가 인삼과 부자를 이용해 병을 치료할 것을 경종에게 억지로 권했다고 하는데요. 어의 이공유는 그런 영조의 의견을 반대했지만 영조가 고집을 부리면서 기어이 경종에게 인삼과 부자를 처방했고 결국 상태가 더 악화된 경종은 며칠 뒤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때의 일 때문에 영조는 왕위에 오른 후에도 평생 경종을 독살했다는 의혹에 시달려야만 했죠. 22대 국왕인 정조는 말년에 종기에서 나오는 고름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했다고 합니다. 특히 무더운 여름날에는 계속해서 고름이 쏟아져 나오는 탓에 힘들어했지만 무리하게 종기를 치료하다 죽었던 효종의 일 때문인지 제대로 된 치료를 해볼 생각도 하지 못한 채 인삼을 넣은 탕약만 마시다가 결국 병세가 악화되면서 사망했다고 하네요. 24대 국왕인 헌종은 성기능 장애를 극복하기 위해 녹용과 인삼을 꾸준히 먹다가 심부전증에 걸린 후 심장마비로 사망했죠. 26대 국왕인 고종은 1919년 1월 21일 덕수궁에서 사망했는데 고종은 일제에 의해 아들인 순종에게 강제로 양위를 한 후에도 계속해서 일제에 저항하려는 시도를 해왔기 때문에 일제가 그를 독살했다는 주장이 지금까지도 제기되고 있습니다.